왼편의 그림을 보시면 한 남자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어떤 영화의 한 장면을 스크랩한 거지만 어, 영화를 생각하지 마시고 그가 갇혀 있다는 것을 생각하십시오. 근데 뭐에 갇혀 있다고요? 비난의 감옥입니다. 사람들은 남들의 잘못을 알게 되었을 때 아주 쉽게 그리고 너무나 당연히 그들을 비난합니다. 특히 정치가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쉽게 흥분하고 비난합니다. 제가 그런 유형의 사람입니다. 저도 참 비난을 잘하죠. 유명한 연예인이나 스타가 잘못된 일을 했을 때에도 쉽게 욕을 합니다. 지도자나 종교인들의 탈선이 드러나면 매우 분개하며 입술에 침을 튀깁니다. 그런데요, 과연 그것은 온당한 일일까요? 과연 우리는 그러한 권리가 있을까요? 우리가 그들의 입장에 있다면 과연 우리는 올바르게 선택하고 행동할까요? 우리에게는 과연 위선적이고 이중적인 요소가 없을까요? 그리고 비난과 그러한 비난과 울분이 과연 우리에게 유익을 줄까요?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남들을 잘못, 남들의 잘못에 대하여 분노와 비난을 느끼는 것은 우리 속에도 동일한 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러한 우리 속에 동일한 악을 연단한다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러한 악을 깨닫고 그것을 제거하려고 노력한다면 우리는 그들의 잘못에 대하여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에이, 인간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그렇게 하시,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참 인간으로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본능은 쓰레기를 보았을 때 그것을 열심히 파헤쳐 버립니다. 마치 길거리에 보이는 어, 강, 개가, 강아지가 또는 고양이가 그 쓰레기를, 예, 쓰레기 봉지를 열심히 파헤치듯이 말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죄된 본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본능은 쓰레기를 보았을 때, 쓰레기 같은 우리 인간을 보았을 때 그것을 아파하시며 스스로 덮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남들의 타락에 대하여 은근히 기뻐하는 것은 자신 속 깊은 곳에도 같은 악이 또아리를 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남을 칭찬하는 그때보다 남을 비판하며 욕할 때 얼마나 신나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님의 빛을 통과하여 점점 우리 속의 악을 견제할수록 우리는 비난을 멈추게 됩니다. 우리가 비난하고 처리해야 할 것은 오직 우리 자신 속에 있는 악이요, 악뿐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보호하고 섬기며 아파하고 존중해야 할 것만을 느끼게 됩니다. 모두가 당연히 여기는 이 비판, 비난의 감옥에서 벗어나게 될 때 우리는 좀 더 성장과 자유의 길에 이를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힘을 다해서 이 비난의 감옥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가 이 감옥을 벗어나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기도하며 힘써 비난의 감옥에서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생각 다스리기였습니다.